자, 22번 핵심 소재가 뭐죠? 소문, 루머. 그치. 그러니까 이 글은 이런 질문에서 시작한 것 같아. 사람들은 왜 소문을 퍼뜨릴까? 뭐 소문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니잖아요. 확실한 것도 아닌데 왜 소문이 그리고 또 어떨 때는 왜 빨리 퍼질까? 이런 걸 좀 써보고 싶었던 것 같아. 그림의 사람들의 표정이 좀 어떤 것 같아요?
안 좋아 보여.
그치, 그치. 뭔가 조금 행복해 보이진 않아. 고마워. <laughs> 자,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그 얘기로 시작합니다. 1번 문장. 자, any new or threatening situation. 어떠한 new, 새롭고 또 threaten 하면 무슨 뜻이죠? 위협을 주다. 그치? 근데 왜 ing를 썼을까? situation 꾸며주려고. 그쵸? 위협을 주는. 자, 능동이니까 ing 쓰면 될 거고. 아니, 환경 입장에서, 아, 상황 입장에서 그 위협을 느끼진 않을 거 아니야. 위협을 주는 상황이잖아요. 상황은 아마도 요구할지 모르겠습니다. 자, 위협적이고 새로운 상황 한번 예를 들어볼게. 그 코로나 때, 지금은 코로나 뭐 걸려도 다들 눈 깜짝 안 하지만 예전에 처음엔 이제 난리도 아니었거든요. 저기 위에 독서실 있었어. 거기에 다니는 애가 코로나 걸렸대. 그럼 같은 엘베를 탔을 거 아니야, 우리가. 그래서 학원을 뭐 폐쇄해야 되나? <laughs> 와, 진짜 그랬다니까. 그리고 뭐 애들을 학원에 오지 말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까지 했고, 그때는 코로나 걸리면 격리시켰어요. 어디 시설에 가서. 진짜. 그리고 저 여기 밑에 어디 문구점인가 슈퍼인가 거기 왔다고 거기 막 폐쇄하고 그랬단 말이야. <laughs> 자, 그래서 그런 상황은, 근데 그때는 무서웠죠. 왜냐면 코로나 뭔지 잘 모르니까. 아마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자, require 몇 형식으로 쓴 것 같아요? 5형식으로 썼다. 그쵸? 우리가 자, 뭐 하도록 만든다? 결정을 하게 만듭니다. 봐봐, 결정을 해야지. 엘리베이터 같이 썼다는데 오늘 학원을 폐쇄를 할지 원격 수업을 할지. 그때 여러분이 원격 수업 진짜 많이 했죠. 학교도 그렇고 학원도 그렇고. 그리고 또 뭐 어떻게 할지 이런 것들을 결정해야 되잖아. 나는 그때 추석이었거든. 딱 기억나는 게. 추석에 기차표를 예매를 했어. 친정에 가려고. 근데 이걸 취소를 해야 돼 말아야 돼 엄청 고민되는 거야. 자, 그래서 결정을 요구하고요. 그리고 또 자, 목적격 보어니까 동사에 to 쓰는 거 맞죠? 자, 이 위협적인 상황은 이것은, 자, 이것은 뭐냐? 이 위협적인 상황은요. 아이고. 부럽지? 선생님 선이 탁 똑바로 그어줘서. <laughs> 자, requires 또 요구한대. 뭘 요구한다? 정보를 요구한다. 아니, 취소, 이걸 기차표를 끊어 취소해 어떻게 하라고 해야 되는데 정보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이게 얼마나 위험한 건지. 그렇죠? 지금까지 내용 괜찮아요? 네. 2번 문장 해볼게. 자, so important is communication during a disaster that normal social barriers are. 자, 여기서 이게 22번이 어법적인 매력도가 엄청난 지문이야.
요거 한번 볼게요. that을 시험에 that이 which로 바뀌어서 나왔어. 그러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이유는?
동격이요.
이게 동격이라고 표현 얘기하는 사람들 많더라. 괜찮아 얘들아. 근데 있잖아, 얘기하고 틀렸을 때 임팩트가 있고 훨씬 더 학습이 잘 돼. 그래서 틀리는 건 난 너무 환영해요. 이게 뭐냐면 일단 is가 동사인 건 확실하지. 근데 주어가 너무 희한하게 생기지 않았어? important가 주어가 될 수 있어? 세상에 나가서 안 되잖아. 얘는 형용사니까. 그럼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 뭐 중요하다 이건 알겠어. 그럼 주어가 뭐야? 커뮤니케이션이 주어예요. 그래서 의사소통이 중요하다. 와, 근데 왜 이런 식으로 생겼지? 문장이 도치. 그쵸? 무슨 도치? 보어 도치예요. 도치가 총 다섯 개 있는데 그 중에 보어 도치, 주격 보어가 앞으로 나올 수가 있어. 그럼 뒤에 도치가 일어난단 말이야. 그래서 is는 뭘 보고 맞추는 거야? 커뮤니케이션을 보고 수일치를 시키는 거예요. 그래, 알겠다. 근데 의사소통이 중요한 거 맞아? 그 위기의 상황에? 맞죠? 서로서로 빨리 얘기해가지고. 근데 그럼 이 so는 뭐지?
그냥 너무 중요.
그렇죠. 여기 답 나왔다. 의사소통이 너무 중요해서. 무슨 용법? So that 용법. 그러면 이때 which는 뭐 어떻게 고칠 수 없다는 거지. 알겠죠? 그리고 during a disaster는 그냥 괄호. 자, 뭐 하는 동안? 재난 상황 동안. 다 이해했어요? 이거 so that이야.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자, 정리합시다. 의사소통도, 아, 그 재난 상황 동안에 의사소통이 너무 중요해서. 자, 그러면 이렇게 볼게. 저기 목암역 예정지에 갑자기 싱크홀이 생겼대. 그 니네가 한번 가봤단 말이야. 근데 사람들이 막 이렇게 모여있어. 웅성웅성웅성. 그럼 이럴 법도 하지 않아? 가서 이제 어떤 사람한테, 모르는 사람한테 저기요, 어떻게 됐대요? 무슨 일이에요? 라고 물어볼 수 있을까 없을까? 그렇게 할만하지, 그지? 근데 보통 때 가가지고 횡단보도에 누가 이렇게 서 있는데 저기요 이렇게 할 수 있어? 못하잖아요. 자, 사회적 장벽이 어떻게 높아져 낮아져?
맞아.
낮아지죠. 이런 위기 상황 때는. 자, 이 부분 네. 빈칸으로 나올 수 있고 어휘로도 나올 수 있어요. 사회적인 장벽이 낮아진다. 종종 낮아진다. 수동태고요. lower는 이거 그 be PP인 건 알죠? 네, 낮아진다. 자, 그 다음 3번 문장 넘어가겠습니다. 그럼 사회적 장벽이 낮아지니까 낯선 사람한테 말을 어떻게 할 수 있겠지. 저기요 하면서.
어떻게 해요? 어떤 방식으로 낯선 사람에게 말을 할 것입니다. 근데 무슨 방식이냐면 얘들아, way가 명사야 어쨌든. 그 다음 we would never consider는 어쨌든 동사예요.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는 100% 뭐라고 했습니까? 수식이라고 했죠. 그럼 얘도 수식이 맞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어떤 방식. 자, we would never consider normally. 우리가 절대 고려하지 않을 만한 방식으로. 아니, 니네가 평소에 가서 저기요 하겠어? 안 하잖아. 그런 생각 안 하잖아요. normally는 지금 뭘 꾸며줘?
consider.
그치. 뭘 수식하죠? 아, consider를 수식하죠. 우리가 평소에는 생각도 하지 않을, 고려하지 않을 그런 방식으로 낯선 사람에게 말을 할 것입니다. 무슨 일이에요? 어떻게 해서 누가 다친 사람 없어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요. 자, 여기서 질문. way 다음에 we would 있는 거 보니까 어쨌든 여기도 뭔가가 생략되어 있다는 거잖아. 그럼 뭐가 생략되어 있을까? How, 선생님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How, in which, which.
Which.
이유는?
뒤에 목적어.
너무 잘했어. 이거 맞춘 반 처음이야. 우리가 앞에 선행사가 way면 뭐 어쨌든 how랑 같이 못 쓰니까 in which가 될 것 같네 이런 생각을 하는데 선행사 때문에 결정되는 게 아니에요. 뭐 때문에 결정되는 거야? 뒷문장 때문에 결정되는 거야. 근데 뒷문장을 보면 consider에 지금 뭐가 없죠? 목적어가 없어요. 우리가 그것을 그런 방식을 평소에는 고려하지 않는다는 거야. 그래서 뭐가 필요하다? How 아니고요. in which 아니고요. 여기서는 목관 which가 필요해요. 어떻게 할까? 이게 맞아요. 자, 지금까지 괜찮아요? 위기 상황에서 우리는 정보가 필요하고, 그러니까 낯선 사람한테 말을 걸고, 사회적 장벽은 낮아지고. 그치? 자, 이제 4번 문장 해볼게. 자, even relatively low grade disruption of our life, such as a fire drill or a very late train, seems to give us the permission. 심지어, 이건 뭐 별거 아니야, 심지어. 자, relatively의 단어의 뜻을 좀 오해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이건 무슨 뜻이다? 어, 상대적으로. 이건 뭐 연관되고 이거랑 아무 상관없어요. 자, 상대적으로 물론 low를 꾸며줘서 부사고 낮은 grade 수준의 disruption 혼란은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낮은 건 뭐냐면 뭐 대단한 일 말고 뭐 되게 가벼운 일이긴 한데 근데 심지어 그런 것도 우리가 뭐 하게 한다? 뒤에 어떤 내용이 나오겠어? 심지어라고 했으니까. 심지어 낮은 수준의 혼란도 우리가
그게 맞아.
그렇게 받아들이고 문맥상은 보자면 낯선 사람한테 말을 걸게 한다.
맞아.
그러니까 이제 뭐가 나오는 거야? 자꾸 낯선 사람한테 말하고 서로 말하고 그러니까 소문이 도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래서 어떠한 혼란이냐면 our life, 우리의 삶에서 낮은 수준의 혼란. 예를 들어보자. 어떤 게 낮은 수준의 혼란이고 얼마 전에 어젠가 민방위 훈련이 있었는데 뭐 그 정도의 such as fire drill. 아니, 민방위 훈련은 이거 어떻게 다 알아? 너희 그때 학교에 있잖아.
저희
학교에서 해? 어, 그렇구나. 나는 이제 이거 운전하고 갔는데 갑자기 뭐 하지 말라고 해가지고 엄청 당황해가지고. 자, 그래서 어떤 거 fire drill이 뭐예요?
어제.
소방훈련이나 또는 a very late train, 아주 늦은 열차. 열차 3시에 와야 되는데 3시에 안 와. 이런 것들의 자, 높은 수준이야, 낮은 수준이야? 낮은 수준의 혼란도 주어.
나도.
자, 이제 동사가 나옵니다. seem to 표시하고요. 그러니까 s 붙여야 되겠죠. 혼란이 주어니까. 보입니다. Give us. 우리한테 주는 걸로 보여요. 우리한테 뭘 주는 것 같아? Permission. 허락을 해주는 것 같아. 자, 이 다음에 무슨 내용이냐? 무슨 허락을 해줄까? To break normal etiquette. 일반적인 에티켓을 어길 허락을 해줍니다. 일반적인 에티켓이 뭔데? 낯선 사람한테 함부로 말 안 거는 거잖아. 근데 이런 상황에서 말 걸 수 있잖아. 저 기차가 왜 안 온대요? 이렇게 말 걸 수 있죠. 자, to부정사의 무슨 용법?
음,
형용사적 용법. 에티켓을 어길 허락을 해줍니다. 자, and 세모해보자. 또 어떤 허락이요? To talk인데 지금 to가 생략되어 있네. 그래서 to break가 첫 번째, to talk가 두 번째. 자, 누구에게? 낯선 사람에게 말할 뭐요? 허락을 해줍니다. 알겠죠? 요런 아니 이러한 좀 캐주얼한 상황도 서로서로 말한다는데 그럼 좀 심각한 일은 난리 나겠지. 소문 엄청 많이 퍼지겠죠. 자, 5번 문장 해볼게요. 우리 5번 문장은 여러분들이 어디서 많이 본 걸 거야. 한번 읽어볼게. The more important an event to a particular public, the more detailed and urgent the requirement for news pick up. 자, 무슨 구문? The 비 the 비 구문.
더,
The 비 the 비는 어떻게 구성되죠? The 비 주어 동사. The 비 주어 동사. 무슨 뜻이지?
더,
뭐뭐 할수록 더 뭐뭐 하다 이런 거잖아요. 한번 찾아볼게요. The 비가 어딨냐? 앞에 the 비는 여기 있네. The more important. 더 비교급. 주어 동사 근데 쉼표 앞에 동사가 없는디? 그지? 일단 뜻은 이건 거 알겠어. 해석은 어떻게 해? 더? 우리 춥지, 서림이?
에, 에,
춥지? 아, 그런 거야? 네, 혹시 춥거나 더우면 꼭 얘기해. 여러분 감기 걸리면 안 돼요. 담요도 두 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추우면 얘기하세요. <laughs> 자, 그래서 뭐 할수록 사건이 더 중요할수록 이 말인 건 알겠어. 근데 누구에게? To a particular public. Particular는 특정한, public은 대중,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특정한 사람에게 더 중요할수록 그 사건이. 그럼 동사가 생략되어 있어요. 그럼 어떤 동사가 필요할까? Important가 있으니까.
그치, be동사. 누가 싸가지 없게, 미안해 얘들아, 무서웠지? <laughs> 누가 예의 없게 감히. 하, 참아. 시간이 없으니까 참는다. 자, 봐봐. 그 수업의 소재로 비극적인 사건 얘기하고 싶진 않은데 좀 생각나는 게 없어가지고. 내가 어릴 때 삼풍백화점 사건이 있었어. 혹시 알고 있어? 그 서울의 강남에서 엄청나게 럭셔리한 백화점이 진짜 한순간에 무너졌던 사건이 있거든요. 그러면 만약에 내가 그때 제주도에 살았으면 나한테는 그 사건이 좀 중요했을까? 물론 너무 비극적인 사건이지만 나는 그렇게 좀 신경이 많이 안 쓰였을 거야. 근데 만약에 그 근처에 사는 사람이라면, 아니면 내 딸이 오늘 거기 백화점에 간다 했으면 그런 사람은 그날 완전 지옥인 거예요. 그렇죠? 자, 그래서 누구에게? 특정한 사람에게 사건이 더 중요할수록. 오케이? 이런 얘기야. 그 다음 뒤에 한번 더 해보자. 자, the more detailed and urgent. 그 다음에 the requirement. 동사는 여기 있네, 다행히. For news는 괄호고요. 그럼 뒷부분 해석은 어떻게 돼요? 주어가 더 뭐뭐해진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럼 주어는 뭐죠? 뉴스에 대한 requirement. 요구는 더 어떻게 된다? detailed. 더 세부적이고 어때진다? 긴급해진다. 진다. 오케이? 자, 그리고 지금 주어가 requirement니까 become이 아니라 becomes가 와야 되겠네. 자, 봐봐. 내 딸이 오늘 삼풍백화점 간다고 했는데 그럼 내가 원하는 요구는 그 정보에 대한 요구는 어떻겠어요? 세부적이어야 되겠지. 이 생존자들이 어디에 있는지, 그 다음에 또 더 긴급하겠죠. 한시라도 빨리 알고 싶을 거 아니야. 그죠? 자, 그 다음 6번 한번 해볼게. 그래서 이렇게 요구, 그 정보에 대한 요구가 엄청 높단 말이야, 요구도가. 빨리 알고 싶어. 근데 authoritative source of facts가 있어, 없어? Without, 없는 상황에서는 사람들이 몰라, 다들. 지금 막 일어나는 상황이어서. 자, authoritative가 굉장히 중요한 단어인데 무슨 뜻이죠? 권위 있는. 네, 권위적인이란 말도 있고 권위 있는이란 말도 있잖아. 권위적인이란 말은 좀 부정적인 뜻이죠. 저 사람 권위적이야. 그럼 좀 약간 억압적이고 이런 느낌이잖아. 권위 있는 거는 무슨 뜻이게? 신뢰를 받는이란 뜻이야. 알겠죠? 그거에 대한 권력이 있고 또 신뢰를 받을 만한. 그래서 이거는요, 지금 좋은 뜻을 썼어요. 물론 권위적인 할 때도 authoritative를 쓸 수는 있어. 자, 권위 있는 신뢰를 받는 사실에 대한 출처가 없으면 아무도 얘기를 안 해주는 거야. 누가 얼마나 죽었는지도 얘기를 안 해주고 아니면 코로나가 뭔지도 제대로 얘기를 해준 사람이 없어. Whether 뭐뭐이든 아니든. 자, 아직까지 주어 동사가 안 나왔어요. 이것도 부사절이에요. 쉼표 쉼표.
That is a newspaper. 그것이 신문이든 또는 trusted, 신뢰를 받는, 그러니까 PP겠죠. 신뢰를 받는 뭐든 broadcast station, 방송국이든, 아니 그게 뭐든지 간에 그래도 신문사나 방송국은 좀 권위 있는 집단이잖아. 그런 집단에 뭐가 없으면 뭐였니? Source of fact. 사실에 대한 출처가, 근거가 뭔가 출처가 없으면, 정보가 없으면 그러면 이제 뭐가 나와요? 루머가 등장하는 거지. 소문이. 야, 그랬다더라 이러면서 코로나 걸리면 내가, 아, 뇌가 아니라 <laughs> 폐가 하얗게 된대. 그런 말 들어본 적 있잖아? 난 그거 듣고 되게 무서운데 뇌가 하얗게 된다 그래가지고. 근데 뭐 사실일 수도 있지만 잘 모르겠지만요. 어쨌든 뇌가 아니라 폐가. <laughs> 자, 그래서 소문은 종종 run riot 무슨 뜻이에요? 제멋대로 뻗어나간다. 이게 왜 그러냐면 riot가 원래 폭동이란 뜻이야. 그래서 폭동을 일으킨다 이런 느낌으로 생각하면 돼요. 막 소문이 막 미친 듯이 나오는 거지. 됐죠? 네, 그 다음 갑시다. 그럼 이제 루머가 시작됐어. 그래서 이 글은 전체적으로는 파트 1, 파트 2로 나눈다면 여기서 이제 나눠져요. 처음 뭐야? 좀 위기의 상황에서 사람들이 낯선 사람한테 얘기를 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었고, 파트 2는 뭐야? 그래서 소문이 나온다. 정보는 필요하고 권위적인 기관은 없으니까. 자, 7번 해볼게요. 루머가 시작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생각하기 때문에, 믿기 때문에도 괜찮은데 이때 믿는 거는 진짜 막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 믿어 이게 아니라 생각한다는 의미로 쓰였어요. 자, 뭐라고 생각해요? 얘들아, believe 다음에 원래는 that이 많이 깔리는데 이건 특이하게 5형식이 깔려서 이 be동사가 to be가 되어줘야 돼. 이게 틀리지 않았다는 거 정도 알면 돼요. 해석할 줄 알고. 자, 해석하면 어떻게 돼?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루머가 시작돼? 그들의 그룹이 be in danger. 위험에 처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루머가 시작됩니다. 아니, 아무 일도 없으면 소문을 일으킬 일이 별로 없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아이고. 그리고 so 그래서 자, although부터 또 쉼표 쉼표네 괄호 해보자. Although the rumor is unproven. 얘들아, 루머는 proven 될 때가 많아, unproven 될 때가 많아? Unproven이 훨씬 많죠. Unproven이 무슨 뜻인데? 입증되지 않은. 그렇지. 그 루머가 입증되지 않았다고 할지라도, 아니 그 폐가 하얗게 된다는데 그 하얗게 되는 게 입증이 안 됐어. 아직 코로나에 대해서 아무도 몰라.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feel they should pass it on. 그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 느낀다? 그것을 pass on. 전달해야 된다고 느낍니다. 왜냐면 지금 상황이 너무 긴급하니까 이거 알려야 돼, 빨리. 자, 이게 어려운 게 feel에 있어요.
얘는 왜 feel일까? 우리가 feeling이라고 나오면은 안 걸릴 자신이 있을까? 자, 무슨 병렬인 것 같아? 그들이 그것을 전달해야 된다고 느낍니다. 좀 어려운데 내가 그냥 처리할게요. 시간 좀 없어서. 자, believe랑 병렬. 그래서 believe V1. 얘가 V2. 뒤에 that 생략이 되어 있고요. 자, 그것을 전달해야 된다. 이때 그것은 rumor. The rumor. 앞에 the rumor 있어요. 자, 지금 이 부분은 because에서 여기까지가 한 세트야. 주어 동사는 이거였어요. 루머가 시작된다. 첫 번째, 왜? 사람들이 자기 그룹이 위험에 처해 있다고 믿어서 시작되고, 그리고 아, 그게 진실이 아닐지라도 뭐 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느끼기 때문에. 뭐라고 느끼기 때문에요? 그들이 그것을 전달해야 된다고 느끼기 때문에 루머가 시작돼요. 자, 마지막은 다행히 예시로 끝나. 그럼 이 예시에는 어떤 내용을 담고 있어야 돼?
어머,
그치, 소문이 언제 발생한다? 그 그룹이 위험에 처하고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이 빨리 어떤 안 좋은 소식을 전달해야 될 것 같은 거지.
위,
그런 예가 나올 거예요. 볼게요. 자, if 만약에 a worker heard 어떠한 노동자가 듣는다면 that 뒤에 완전한 문장 나오고 선행사 없으니까 접속사. 자, 뭐라고 들었냐면 이 사람이 their employee's business was doing badly. 그들의 사장님의 그 고용주의 사업이 was doing 진행 중이야. 이때 was doing은 진행 중이다. 이렇게 이해하세요. 수동을 안 써도 돼요. 자, 어떻게 진행 중이야? badly. 나쁘게 진행 중이야. 이렇게 들어. 야, 지금 사업이 잘 안 된대. 그리고 자, 사람들이 뭐 할 거라고 들어요? Are were going to be made. 얘들아, be going to는 뭐뭐 할 것이다. 맞죠? 그럼 진짜 의미를 가진 동사는 be made에 있겠네. 그럼 뭐뭐 할 것이다가 아니라 뭐뭐 되어질 것이다 이렇게 해야 되겠네요. 자, 뭐 되어질 것이란 얘기를 들어요. redundant. 무슨 뜻? 해고되는. 그럼 봐봐. 지금 주인공이 누구냐면 people이야. 이 people은 사장님 말고 일반적인 사람들일 거 아니야. 그럼 일반적인 사람들이 해고를 시키겠어? 해고가 되겠어?
네,
되겠죠. 그래서 해고되게 만들어질 거라고 이 사람이 들으면 됐죠? 그다음 이제 여기서 if 끊깁니다. 그러면 they would pass that information. 그들은 전달할 거예요. 뭐를? 그 정보를. 자, 이게 사실 패스가 아까도 그랬어. 이게 중요한 건 아닌데 색깔을 좀 다르게 해볼게. 뭐뭐를 전달하다 할 때 그냥 패스만 쓸 수 있지만 pass on을 쓰고 목적어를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이어 동사라고 하는데 뭐 check out, take off 이런 거야.
근데 대명사일 때는 이게 중간이 1번이라고 치고 on 뒤가 2번이라고 치면 대명사일 때는 1번만 적어. 1번만 가능해. 그러니까 pass it on만 가능하지 pass on it은 안 된단 말이야. 1번만 되고 2번은 안 돼요. 근데 이 목적어가 얘 봐봐. 여기 이제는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거든. Pass, pass on 이렇게 돼. 똑같이 pass on이죠. 전달하다. 그래서 이번에 뭘 전달해? 그 정보를 전달할 겁니다. 이번엔 대명사야, 명사야?
명사.
명사죠. 그럼 명사는 중간에가 1번이고 끝에가 2번이라면 어디에 넣어야 될까?
끝에.
근데 지금 이미 중간에 들어가 있어.
중간.
<laughs> 자, 명사는 1번이랑 2번이 아무 상관이 없어요. 대명사는 중간에만, 명사는 상관없고. 그래서 너네 그 옛날에 프로듀스 걔네들이 날 뽑아줘 할 때 뭐라고 해? Pick me up 이라고 하고요.
음.
그거 체크해봐 할 때 check it out이잖아. 그쵸? Check out it이 아니고. 그래서 대명사가 중간에만 들어간다는 것만 생각해주면 돼. 자, 그래서 그들은 누구에게 전달할 것이다? 그 정보를 그들의 동료에게 전달할 것입니다. 됐죠? 정리해 볼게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 이게 if가 사실은 가정법인 것 의도로 쓴 것 같은데 이 중요한 건 아니고 학교에서 이 가정법이라고 해주셨어? 안 해주셨죠?
음.
그래서 그냥 참고로 여기가 이제 if 주어 동사의 과거형. 그 다음 주절은 주어 과거 조동사 동사 원형. 이어서 생긴 거는 가정법 과거가 맞아. 현재 사실에 대한 가정. 지금은 회사가 안 망했지만 혹시 망한다고 치면 이런 느낌으로. 자, 마지막 정리해 볼게요. 자, 이 노동자가 만약에 들었다면 뭐를 들었어? 회사가 망할 거야. 회사가 잘 안 될 거야. 나쁘게 진행 중이야. 라고 듣고 또 뭘 들어? 사람들이 해고되어질 거야. 라고 들었다면 그럼 그 사람들은요, 뭐 할 거예요? 전달할 거예요. 뭐를? 그 정보를 누구에게? 동료에게 전달할 것입니다. 그쵸? 혹시 질문, 그래서 주제는 뭐야? 위기 상황에서는 정보에 대한 요구가 커지고 그래서 사람들은 권위 있는 정보가 없으면 뭘 만들어낸다? 소문을 만들어낸다. 그래서 오늘 내가 이거 올려줄 테니까 옆에랑 요거는 집에 가서 복습하면서 좀 적읍시다. 알겠죠? 내일 수업이라서 좀 힘들겠다. <laughs> 그래서 내일 보는 걸로. 내일 그래도 8시지?
네.
다행히 8시네. 네, 내일 봅시다. 수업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